조금 숨 좀 돌리고. 야, 정말 고생했다. 숨 좀 돌리고. 야, 대단하십니다. 동그라미에. 잠깐만요.
아, 오늘 오늘 그 지금 뭐, 뭐 같이 한테 혼자 뛰었으면 세 시간 반도 들어올 수 있겠던데.
그러게.
아우, 컨디션이 좋으셨나 본데요.
빼, 빼지, 빼지 마라, 빼지 마라.
아, 이거, 이거. 마이크.
아, 마이크.
네, 말씀하십시오.
네.
예. 무슨 말 할겨?
아무거나 하세요.
뭐 질문을 해야지.
마라톤을 시작하게 된 계기를 먼저 좀 설명을 해주십시오. 말씀을 해주십시오.
아, 예, 마라톤 처음 계기. 아, 그, 그 제가 그 시각장애인이기 때문에, 예, 이 시각장애인은 그 마땅히 그 할 만한 운동이 별로 없습니다.
아,
그래, 이게 지금 마라톤은 누가 이거 손만 잡아주면 충분히 그 할 수 있는 그런 그 운동이기 때문에 그 시각장애인들을 많이 모아가지고 같이 이제 운동하려고 그렇게 시작했는 게 그게 계기가 됐는데 벌써 아마 그 세월이 이십 년 지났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, 뭐 지금 현재 다른 시각장애인들은 힘든다고 다 떨어지고 제 혼자 남아서 계속 뛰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일 년에 이거 뭐야 그 풀코스를 몇 번 정도 뛰십니까, 일 년에?
일 년에 어, 처음 시작할 때는 일 년에 한 다섯, 여섯 번 뛰다가 한창 물, 물, 물이 올라가지고 막 한창 그 피크 때는 일 년에 한 삼십 분 뛴 적도 있습니다.
네네. 네네. 우와.
근데 최근에는 일 년에 한 열 번 정도 뜁니다.
어. 그러면 지금 실례지만 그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?
올해 육십둘입니다. <laughs>
우와. 그리고 오늘 그 누굽니까, 우리 그, 그 박차종 동지님하고 인연이 어떻게 됩니까?
예, 예, 예. 아, 그, 그게 아마 그 대구 금호강 마라톤 대회지 싶은데, 아, 그때 그, 그 나는 항상 그 달리기 할 때 누가 옆에서 그 잡아주는 가이드 러너가 이래 있거든요.
금호강, 예, 예, 예. 네네네네.
근데 그날 그 금호강 마라톤에 그 가이드 러너가 없어가지고 혼자서 못 뛰고 막 이래 더듬고 있는데, 아, 이거 박차종 아우가 쫓아와서, 아, 앞으로 내 형님으로 모실 테니까 내하고 같이 뜁시다 이러면서 그래 손을 이래 잡아줘가지고 그, 그날 같이 뛰었는데, 그날 이후로 뭐 형 아우 이래 인연을 맺고 한 이십 차례 같이 뛰었습니다.
음, 네네. 어.
예.
그리고, 아, 저는 사실 그, 뭐야, 그 어르신이 시각장애인인지 전혀 몰랐습니다. 아, 제가 사과를 드릴게요.
아, 아이고 아닙니다.
아, 전혀 몰랐고.
뭐, 뭐 아무, 뭐 시각장애인도 뛸 수 있고 휠체어 장애인도 뛸 수 있고 뭐 다 그런 거죠.
어,
뭐.
음, 오늘 컨디션은 어떻게, 뭐, 저번 경기보다 만족을 하십니까? 아니면 조금 힘들었습니까?
어, 오늘 컨디션은 뭐 보통이랐습니다. 보통이랐는데 그 마라톤은 욕심을 내면 완주를 못하고 중간에 포기하는 그런 경우가 생기거든요.
예, 예.
근데 처음부터 욕심을 안 내고 그 내 목표한 페이스대로 그래 달려가지고 큰 어려움 없이 그렇게 완주했습니다. 그,
음, 그리고 끝으로 선생님이 생각하는 이거 마라톤, 그러면 어떻게 표현을, 선생님이 생각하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?
예, 예. 저, 아, 저는 그 마라톤을 그 제 삶의 스승으로 그래 생각합니다.
그걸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.
왜냐하면 이 마라톤은 정말 그 연습한 만큼 기록이 나오고 연습을 안 하면 완주를 못하고 아주 그 정직한 운동입니다. 아주 그 농사에서 뿌린 만큼 거둔다는 그런 말처럼 이 정말 자기가 노력한 만큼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운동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마라톤은 제인데 어떤 그 스승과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.
그리고 끝으로 보니까 그 아, 보니까 사모님이 동행을 해주셨는데 사모님께 뭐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예. 예. 뭐 특별히 할 말은 없고 하여튼 뭐 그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그 눈이 되어주고 그 뭐 마라톤 대회까지 데리고 오고, 왜냐 마라톤 출전하려고 하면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,
음, 네네.
오늘 기사로 왔습니다. 기사.
새벽에 일어나야 되거든요. 그런데 아침, 아침잠, 그 아침잠 이거 설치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까지 또 데리고 왔고, 또 끝나면 또 데리고 가고, 뭐 매니저입니다.
박기사 출동. 월급 좀 올려주세요.
월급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이제 이거 진짜 마지막인데 평상시에 그러면은 그 뭐 체력 관리라든가 평상시에 그 대회를 앞두고 컨디션 조절이라든가 운동을 어떻게 하십니까, 그러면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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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동, 운동은 이제 집사람이 이제 차에, 차에 저를 싣고 사람이 없는 아주 한적한 그 시골길, 산길 이런데, 그런데 데려다 주면 거기서 혼자서 연습을
네네. 아, 네네네. 예, 예.
제가 자전거로 앞에 가고 뒤에 따라오기도 하고.
합니다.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있으면 그 장애물이 돼가 제가 훈련을 못 하거든요. 어,
어.
어,
예, 진주.
다음 달.
예, 예. 십이월 첫째 주.
어,
그러면 지금, 이제 지금은 뭐 선생님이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기록에 대한 의미보다는 참여한다는 그 이제 의미가 강한 거 아닙니까, 그죠?
예, 예, 예. 뭐 참여한다는 의미도 있지만은 저는 사실 그 요즘 처음에는 마라톤이 좋아서 열심히 했는데 요즘은 솔직히 사십이 킬로미터가 너무 벅차고 힘들거든요.
네네. 네네네. 아,
왜 깠어요?
그래도 주변의 사람들이
네네.
이거 왜 깠어?
그 이런 시각장애인이 이렇게 뛸 수 있다는 걸 주변 사람들 보여줌으로써 그 장애인들이 어떤 그 용기를 가질 수도 있고, 또 비장애인도 오히려 그 자극제가 될 수 있다고, 그 나는 계속 뛰어야 된다고 자꾸 이렇게 부추기는 바람에 뭣도 모르고 계속 이렇게 뜁니다.
다쳤어? 네.
그러면 마지막으로 지금 그 뭡니까, 그 선생님이 장애인 협회에 어떠한 그 뭐 활동을 하고 계신다든가 그런 거를 좀 홍보도 해주시고, 마지막으로 그 장애인분들한테 뭐 응원의 메시지나 격려의 메시지를 남기면서 이제 인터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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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저 뭐 하는 일은 없고 백수입니다. 어, 그리고 그 뭐 장애인들에게 뭐 제가 그 말할 수 있는 그런 입장도 아니고, 어, 하여튼 뭐 장애인도 뭐 부지런히 무엇이든지 도전을 하면 아마 어떤 모양이든 성과는 있을 겁니다. 뭐 장애를, 장애를 핑계로 어, 나는 할 수 없다 하는 것보다는 하여튼 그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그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또 완주까지 하시고 인터뷰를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예. 예. 예, 예.
건강, 건강하십시오.
예, 예, 예.
애국당 화이팅 한번 해야지.
대한애국당 화이팅!
<laughs>
아, 예. 기념사진.
아, 아,
애국당 화이팅.
오늘 끝까지 함께 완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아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뜨겁다. 이제 가자.
됐습니다.